여러분, 오늘도 준호가 준호했네요. 팔 화 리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송지호, 산인그룹 회장의 딸이자 다도리조트 대표, 재벌놀이 같지만 사실 그녀에겐 말 못할 사정이 있었죠. 회장은 지호를 걱정하면서도 사업은 사업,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우리 일차원적인 하전무는 사무엘에서 이미 삼 조 빌린 상태에서 오백오십억 추가 대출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미 삼 조를 빌려갔는데 오백오십억을 더 달라고 하면 삼 조는 갚을 수 있는 건지 의문이 든다는 대표 말에 회장님의 사정을 하나하나 다 말하고 있는 하전무 십오 퍼센트에 빌리게 됩니다. 이에 십팔 퍼센트라고 계약서에 표기해달라고 하는 하전무, 그래야 십오 퍼센트로 낮춘 자신이 빛을 발하게 되니까요. 하지만 송 회장은 십 퍼센트도 비싸다며 고함을 치고 하전무에게 다시 협상하라고 합니다. 엠앤드어팀은 송 대표 의사와 상관없이 리조트 실사 계속하죠. 전부터 다도리조트에 관심이 많았던 돌핀 리조트 측과 매각 협의를 합니다. 저희는 맥시멈 오백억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미니멈 육백억 생각하고 있습니다. 준호는 다도리조트는 최고의 상징성이 있으니 돌핀에게는 기회라며 돌핀에서 인수하지 않으면 산인이 직접 인수하게 될 테고, 그렇게 되면 산인 직원들에게 프로모션을 제공하는 등 엠오유를 체결할 예정이라 매출이 적어도 두 배 이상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이 좋은 가격으로 살 수 없으니 좋은 기회라고 설명하죠. 말빨 와우. 돌핀은 흔들리며 매각이 본격화되는 듯 했지만 회장이 리조트 매각 사실을 알고 쓰러집니다. 이상무는 준호를 지키기 위해 산인에서 리조트를 인수해서 돈을 갚자고 제안하지만 그렇게 되면 회사 돈으로 개인의 빚을 갚는 거라며 거절하고 사표를 제출하겠다고 합니다. 한편 하전무는 사무엘에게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사정사정하자 그럼 주식담보를 두 배로 늘리고 계약을 체결하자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번 화에서 정말 안타까웠던 곽 과장님, 어머니가 차 좀 동생 주라며 계속 연락했었죠. 인생이 쉽지 않네요. 지호는 곽 과장의 상황을 듣고 다가가려 하지만 둘 사이엔 현실적 간극이 너무 컸죠. 서울로 돌아가려는 준호에게 지호는 다도의 건강검진표를 달라고 합니다. 다도 리조트 고도화 전략을 제안하겠다는 준호. 수익을 못 내고 있는 상태인데 해맑게 그냥 사람들이 행복해졌으면 좋겠다고 하자 계속 적자면 직원들을 해고해야 한다는 민정의 말에 몹시 놀라죠. 대표님은 괜찮으세요? 어제 새벽 앰뷸런스가 들어왔는데 다음날 송 대표가 조식을 먹지도 않고 오름도 오르지 않았으니 팔의 패치가 진통제가 아닐까 생각한다는 준호의 말에 암이라고 얘기하죠. 지호는 어차피 수술해도 확률은 반반, 그냥 여기서 행복하게 살다 죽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준호의 진심과 계약서 속 백이십삼 호 영구 무상 임대 특약에 지호는 마음을 열게 되죠. 아빠 수술할게. 그리고 고마워. 송 회장 눈시울을 붉히며 준호에게 한마디 합니다. 너 임원 해볼래? 판도가 이제 뒤바뀐 것 같은데요. 저는 다음 주에 돌아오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